안녕하세요. IT 늦공 김부장입니다. 저번, 저는 이번에 설 연휴에 자바스크립트 async에 대해서 공부해보고 있고요. 저번 시, 저저번 시간에 callback, 그리고 지난 시간에 async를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callback과 async를 한번 보고 오셔야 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어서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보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시면 그냥 간단하게 promise만 무엇인지 보고 싶다 하는 분은 그냥 눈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promise입니다. Promise는 사실 백, frontend 개발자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일 수 있는데요. Backend 개발자들한테는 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그 배우는 깊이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 더블유쓰리 스쿨에 있는 내용만으로 이해를 할게요. 이 내용만으로 일단 아, promise가 이런 거구나라는 개념, 그리고 이렇게 쓰는구나라는 것만 배워도 저는 backend 개발, backend 개발자 쪽에서는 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front 쪽에 해당하는 그 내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그때 돼서 promise에 좀 더 심도 있는 걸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promise의 어, 정의인데요. 정의는 뭐냐면 promise는 producing code가 있고 consuming code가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Promise는 자바스크립트 object인데 자바스크립트 object인데 producing code와 consuming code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 promise가 뭔지 모르겠지만 이 두 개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Promise는. 그리고 약속해줘 뭐 이런 거잖아요. 나는 약속해줘 어떤 결과를, 이런 내용인데요. 보시면 음, 갑자기 promise 약속해줘 하니까 예전에 그 <laughs> 제 시대에 유행했던 그 걸그룹이 있거든요. 핑클이라고. 그래서 약속해줘 이런 <laughs> 노래가 생각나네요. 약속해줘입니다. 뭘 약속해줘냐? 음, 그걸 한번 가면서 보죠. 뭘 약속해달라는 건지. Promise syntax입니다. Syntax 매우 간단합니다. Promise라는 거를 new로 객체를 생성해주고요. 자바스크립트에 객체를 생성해서 어떤 값의 결과를 넣어라. 넣어준다. 이 부분이 있고 이 부분이 producing code입니다. Producing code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함수입니다. 만들어진 함수가 producing code입니다. 그리고 이걸 사용하는 거, 이렇게 사용해라 라는 게 consuming code라는 겁니다. 크게 그냥 이, 이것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뭐를 만들어야 되는 거, 뭐 promise로 만들어진 코드, 그건 producing이고 consuming code는 그걸 사용한다. 사용하는 걸 consuming code라고 그러고 문법은 이렇게 돼 있다. 어, 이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대로 갖다 쓰시면 되니까요. 자, 넘어가고요. Promise의 object properties가 있는데 여기는 pending, fulfill, reject가 있다. 이 부분은 넘어갈게요. Pending은 우리가 setTimeout 하면 삼 초, 오 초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그때까지는 그 시간이 멈춰 있는 거잖아요. 그 멈춰 있는 시간입니다. 이 올 때까지, 결과가 올 때까지 멈춰 있어야 되잖아요. 에이작스 마찬가지잖아요. 결과가 올 때까지 멈춰 있어야 되잖아요. 어떤 시간이. Pending, fulfill, 완성된 거. 그래서 끝났다. 결과값이 왔다. Reject, 오류 났다는 거죠. 뭔가 잘못된 겁니다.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Reject, 결과가 에러다.
예, fulfilled, result는 값이다. 이렇게 됐는데 pending, result가 undefined 됐다. 왜냐면 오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세 가지 이해하면 됩니다. Promise는 어떻게 사용하냐? 어, 소비 패턴이죠. Consuming 이렇게 써라. 네, 넘어가겠습니다. promise.then은 두 개의 argument가 있다. 이후의 설명이죠. 첫 번째 argument는 성공, 성공. 두 번째 argument는 에러다. 여기까지는 애매하실 거예요. Promise가 뭐지? 도대체 이게 무슨 문법이야? 이럴 건데 계속 가볼게요. 자, 여기 example 있죠? 요거 한번 실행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문법입니다. 아, promise가 뭐지? 아닙니다. 그거 설명할 수 없습니다. 지금도. 그냥 문법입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걸 좀 보기 쉽게 카피해서 어, 자바스크립트 테스트 중에 제이에스빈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가서 보시면 좀 더 보기가 편해서 여기는 콘솔도 보여주거든요. 화면에 이렇게 아웃풋도 보여주고 해서 좀 편합니다. 이런 거 사용하시면 공부하실 때 유용한 것 같아요. 보시면 이게 my displayer가 여기에 넣는 값이잖아요. 그래서 오케이가 들어간다. 근데 이 let 어, my promise가 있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my promise라는 게 뭐 이것만 쓰냐? 아닙니다. 뭐 이것만 쓸 필요가 없잖아요. 이거 그냥 my p라고만 써볼게요. 그리고 여기도 my p. 예, 그러면 나오죠. 예, 이거 그냥 아무거나 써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my resolve, my reject도 아, 이게 중요하구나. my resolve, my reject가 아닙니다. 그 얘기가 아니고요. 첫 번째 인자값은 성공이라는 겁니다. my s 성공, 여기는 my error 이렇게 하면 my s가 첫 번째 성공값이니까 my s의 성공값을 넣고요. my e는 에러 값이니까 reject에 넣어라. 순서입니다. 그냥 순서. 이 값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게 아니고요. 순서입니다. 이거 value error도 마찬가지죠. 이거 s e라고 하면은 여기가 s e가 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영이 아닐 때는 에러다. 그럼 에러 이렇게 뿌려라. 에러. 이 문법만 그냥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promise의 선언은 이렇게 돼 있고 첫 번째 인자값, 두 번째 인자값은 성공과 실패를 나타내고 여기에 있는 소비 패턴, consuming 코드에 소비 코드에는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이 다음에 제가 좀 더 보여드릴 거는 뭐냐면 실제로 우리가 그 backend 개발자들이 볼 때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 뭐냐면 어, 이렇게 돼 있는데 다르게 돼 있더라. 뭐냐면 try catch도 있고 뭐 있던데 이런 부분인데요. 그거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와 똑같은 내용으로 제가 하나 만들어 볼게요. 네, 제가 여러분들이 아마 혹시라도 공부하셨던 분들이 보았을 만한 문법으로 했는데 이게 뭐냐면 promise에 then이 있고 function 첫 번째는 성공이었고요. 두 번째는 에러였잖아요. 근데 이게 뭔가 명확한 문법으로 보이지 않아서 어, 우리가 보는 화면 중에 제일 많이 보는 화면은 이런 겁니다. Promise value 이렇게 my displayer를 써도 되는데 저는 그냥 풀어서 써봤습니다.
Promise가 있는데 then 해서 나오죠. then 똑같습니다. then 해서 나오는데 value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값을 가져와라는 거고 catch 에러잖아요. 그래서 에러 문법 아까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이 에러 문법은 여기에서 넣어서 에러가 나면 에러를 뿌려라. 그리고 finally 이 두 개와 상관없이 promise 문법에서 이 세 번째 finally를 반드시 넣어라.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값을 하나 finally로 아이 음, element 하나 넣어서 지금 실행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에러를 내면 두 번째 게 실행될 겁니다. 예, 에러 뭐 하자마자 나오네요. 예, 오케이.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문법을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것 정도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거는 실제로 이 문법보다는 이렇게 쓰는 경우가 좀 많아요. 명확하잖아요. 명확하게 쓸 수 있죠. 이거를 어, my display를 써도 되겠죠. 제가 이걸 풀어 써봤는데 이렇게 my display로 my display로 써도 될 겁니다. Promise 까지 예, 여기까지 써도 되겠죠. 그러면 오케이, 예. 그러니까 이렇게도 써도 되고 뭐 아까처럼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그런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또 이걸 보면은 제가 공부할 때 제일 헷갈렸던 겁니다. 어 이건 또 뭐고 아까 그건 뭘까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function을 사용하는데 arrow function도 쓰고 어 저런 것도 쓰는데 어 이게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뭐냐면 이 안에는 이 function을 그대로 가져다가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요. 이 function my display를 아까는 my display를 썼는데 이 function을 그대로 가져와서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Callback이죠, callback. 우리가 알잖아요. Function을 파라미터로 넣을 수 있다. Callback이잖아요. Callback을 넣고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뭐가 있냐면 아, 이거 function인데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럼 이거 쓸 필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거 쓸 필요 없다. 예. 그래도 똑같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어 이거 그런데 이렇게 돼 있는데 function인지 아닌지 다 알잖아요. 이거 function이라고 안 해도 알죠. 그래서 이렇게만 하고 얘를 내가 이렇게 해줄게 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오케이로 나온다는 거죠. 이 세 가지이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front 하시는 분들이 이 세 가지를 마음대로 섞어서 쓰세요. 그래서 우리 같은 backend <laughs> 개발자는 자바스크립트에 약하니까 잘 모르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그렇게 만들려면 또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function 에러 있는데 이것도 어, 나 이렇게 안 쓰고 싶다. 그러면 이것도 다 빼버리면, 아, 이것도 원래 function 이름이 있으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에러 이렇게 f error 이렇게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에러 안 납니다. 그리고 얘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에러 똑같이 에러가 나오죠. function이 뭐 이름이 있으나 없으나 똑같다는 겁니다. 얘도. 그러면 얘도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arrow function으로 이렇게 하고 나 arrow다, 나 function이야 이렇게만 해도 바로 또 문제 없죠. 예, 문제 없이 잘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엮어서 해볼 수 있다라고. 여기는 finally는 그냥 arrow function으로 나왔네요. 이것도 finally function인데 이렇게도 쓴다는 겁니다. Function f f final 이렇게 쓴다는 거죠. 그렇죠? 음, value가 있어야 되죠. Value. 네, function f final value인데 얘는 value를 받지 않기 때문에 value가 없으니까 finally는 그래서 그냥 final 이렇게 쓰면 문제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저렇게 쓸 수도 있다는 것이 어, 저는 지금 <laughs> promise를 하고 있지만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오케이. 아, promise는 이렇게 쓰는 거구나. 문법이었습니다. 자, 넘어가고요. 문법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했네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callback setTimeout이 나옵니다. 이걸로 한번 해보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간단하죠. 이거는 promise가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어, 비동기 통신을 한 거죠. 비동기 통신에서 function이 들어가서 이렇게 됐다. 이것도 지난 시간과 좀 다른 거죠. 지난 시간에는 여기에 my function만 이렇게 넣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my function에 또 어, 인자값까지 집어넣네요. 그래서 인자값이 이렇게 들어온다. 그래서 function을 이렇게 썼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뭐 보니까 또 이런 생각이 나네요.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죠. F func 나는 이렇게 써도 되겠다 라는 겁니다. 그래도 문제 없다. 뭐 이런 이야기죠. 삼 초 오면 I love you가 나타났고요. 그래서 이거 필요 없다 하면은 이거를 빼주고 아까 봤던 것처럼 아예 난 func도 필요 없다. Arrow func 일 초, 이 초, 삼 초. 예. 자, 이제 이렇게 쓰는 거는 더 이상 이제 보여 안 할게요. 이제 아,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하니까요. 저는 이걸 말씀드렸고, 자, 그 다음에 있는 게 중요한 거죠. Using promise. 이게 핵심입니다. 오늘 이야기하려는 거의 핵심은 여기에 있네요. 이거 그대로 카피해서, 왜냐면 이게 지난 시간부터 배워왔던 우리가 배워왔던 내용하고 많이 유스, 연결돼 있거든요. Const 어, 상수죠. 상수의 값으로 변수가 아니고 상수의 값에 const에서 promise를 실행하고 setTimeout에 myResolve라는 function을 던졌습니다. myResolve를 던져서 여기에 보면 I love you다 이렇게 해서 function을 하나 던졌어요. 그럼 setTimeout에 이 function이 I love you로 들어간 거죠.
이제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아까 제가 그 보여드린 이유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나오기 때문에 이거 빼서 다시 function으로 쓸 수 있죠. function에 이 function의 이름을 넣고 여기에 넣어서 값을 resolve로 보낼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는 promise를 여기서 직접 쓰기 때문에 이 안에 resolve를 집어넣은 것 뿐입니다. resolve를. 만약에 이 resolve가 아니고 다른 값을 넣고 싶다. 그럼 my reject의 값을 넣어도 되겠죠. promise 뭐 해가지고 여기에 그래서 function then 해서 직접 나온 겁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거하고 똑같을 겁니다. 이 부분이 저는 처음에 promise를 공부할 때 오히려 이게 힘들었어요. 마음대로 쓰니까요. 이게 우리가 알기로는 이게 function을 별도로 빼가지고 이렇게 빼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마음대로 막 쓰잖아요. function 이렇게 하고 아까는 then 하고 이렇게 안 생겼었잖아요. 처음에 우리가 봤던 문법은 음, 이렇게 생겼는데 그냥 function 이렇게만 생겼는데 이거는 뭔가 좀 다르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어, 이건 또 뭐지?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이런 거에도 익숙해지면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여기에 또 그러면 또 파이, catch 넣을 수 있냐? 예, 넣을 수 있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catch를 넣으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고 뭐 catch 이렇게 catch 넣으면 돼요. catch 넣으면 되는데 음, 여기 있는 것만 일단 할게요. 여기 있는 것만 해서 이해를 해보, 해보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function을 이렇게 던지면 setTimeout의 값을 던지고 promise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겁니다. 근데 이걸 그럼 왜 하냐? 이게 더 궁금할, 궁금해요. 저는 이거 공부할 때 이 promise가 아, 이렇게 하는 건 이제 알겠어요. 이 promise를 쓰면 이렇게 해서 value 값을 넣는다. 그리고 어, catch도 할 수 있다 라고 했죠. 이 부분 한번 catch까지 넣어볼게요. 일단 catch를 넣어야 제가 이야기를 좀 드릴 수 있겠네요. 네, catch를 넣었고요. catch finally를 아까 똑같이 넣었고요. 이 function을 보시면 이 내용이 똑같은데 넣잖아요. 그리고 이것도 하나 빼볼게요. function으로. 네, 우리가 보통 보는 게 이제 이런 식으로 my promise, promise 패, 패턴을 object로 썼을 때 promise에 then catch finally를 통해서 이렇게 된 문법들을 좀 많이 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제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비동기 통신에 대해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까지 배웠는데요. 근데 여기서도 한 가지 의문이 남는 게 어, 제가 공부할 때 가장 어려웠던 거, 도대체 왜 쓰냐 이겁니다. 이렇게 안 써도 됐잖아요. 이렇게 안 써도 promise 없어도 비동기 통신 전혀 문제없이 했었잖아요. 근데 이걸 왜 쓰냐의 문제인 겁니다. 그게 저는 backend 개발자들의 의문인 것 같아요. 이걸 도대체 왜 쓰지? 물론 이거를 쓰는 frontend 개발 쪽에서는 이제 callback 지옥이라는 게 나타나서 이런 게 있죠. setTimeout을 넣는데 이 setTimeout 안에 또 setTimeout이 들어가고 이걸 몇 번 호출해 버리는 겁니다. setTimeout이 setTimeout을 호출하고 중첩 구문이 발생한다. 그래서 이게 callback 지옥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는 사실 backend 입장에서는 그런 경우를 지금까지 회사에서 업무하면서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와닿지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어떤 공부든 와닿아야 그게 공부가 되지 저한테 와닿지 않는 거를 공부하는 게 그렇게 저한테는 의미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callback 지옥은 사실 좀 제껴두었고요. 왜냐하면 제가 만나질 않기 때문에, 만나면 제가 공부하면 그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번, 이번 시간에 promise를 공부하는데 아직도 풀리지 않는 의문, 이 promise 왜 쓰냐 이겁니다. 알겠는데 왜 쓰냐 도대체. 그 의문을 이 아래쪽에 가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Waiting for a file이 있는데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은요. 이 문법은 전형적인 에이작스 문법입니다. 순수 자바스크립트로 되어 있는 뭐 jQuery fetch를 사용하지 않은 순수 어, 자바스크립트로 만든 내용이고 callback 함수를 인자값으로 던져서 callback 함수를 사용한 내용입니다. 그렇죠? 이 내용이 그럼 여기 왜 있는지를 한번 볼까요? 두 번째 글 한번 볼까요? 예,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있고 에러가 있다 이건데 저는 이게 backend 개발 쪽에서 알아야 될 내용의 전부인 것 같아요. 뭐냐면 promise는 어떻게 쓰는지 알았잖아요. 근데 보통 저, 어, 저도 이렇게 쓰진 않아요. 이런 promise를 통해서 많이 쓰질 않습니다. 뭐 그게 손에 익지 않아서일 수도 있고요. 보시면 이걸로 한번 볼까요? 보통 이렇게 많이 써요. 그냥 function해서 이렇게 하면은 돌아가니까 문제없이 돌아가니까 쓰는데 여기는 보니 promise, promise를 통해 가지고 promise를 통해서 여기에 성공과 결과를 나타내죠. 이백 번이 성공이거든요. 이 request에서 이백 번이 성공인데 promise를 쓰면은 이렇다는 겁니다. 뭐냐? 성공일 때는 성공을 확신할 수 있고 약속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약속해 주니까요. 약속할 수 있고 실패일 때도 실패의 내용을 약속할 수 있는 겁니다. 즉, 이 위에 있는 내용은 실패했을 때는 우리가 어, 단순히 생각해 보세요. Front에서 에이작스를 호출해서 우리 서버 스프링이든 자, 어, 제이에스피든 호출을 했어요. 어떤 값을. 그래서 제이슨을 받으려고 그러는데 거기에 오류가 났어요. 서버에 오류가 났어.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어, 오류에 대한 처리를 서버 쪽에서 해주면 돼요. 아, 어, 아시겠지만 서버에서 뭐 계산을 했는데 잘못됐다. 그럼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뭐 데이터를 요청했어요. 사람 이름을. 근데 사람 이름을 던졌더니 없어. 그러면 그런 사람 없습니다. 이렇게 던져주잖아요, 우리가. 즉 서버 쪽에서 그런 처리를 하긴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서버에 호출했는데 서버가 없는 유알엘이에요. 뭐 그럴 수 있잖아요. URL 호출했더니 사이트가 없어져 버렸다든지. 그러면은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값이 pending 돼요. 계속. 그러니까 이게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에러가 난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을 그냥 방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backend 개발자들 입장에서는 이 내용에 대해서 크게 생각하지 않지만 front 쪽에서 생각할 때는, 자바스크립트에서 생각할 때는 그게 잘 된 거냐, 그래서 에이작스를 호출했는데 성공한 거야 아니면 잘못된 거야, 이거를 판단할 때 promise가 없다면 이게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죠? Promise가 없으면 이거를 어떻게 또 구현을 어떻게 자바스크립트로 하면 되겠지만 promise가 그걸 아주 쉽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promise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에러를 가져와서 에러를 바로 풀어줄 수 있다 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여기 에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에러 이백이 아니면 이렇게 한다. 예, file not found 에러가 나면은 이렇게 에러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게 Promise를 쓰는 저는 이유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생각할 때 이 Promise에서 우리 backend 쪽에서 공부해야 될 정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도 back, 이 Promise를 공부하려고 많은 그 책 뭐 이런 거 봤는데 대부분 이제 Promise를 사용하면 callback 지옥이 나와요. 그러니까 frontend 개발자들은 이 callback 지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현업에서 일하면서 backend 쪽을 많이 해서 그런지 callback 지옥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사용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오히려 이 에이작스에서 나타나는 이 내용들, 아, 에이작스를 던졌는데 그냥 방치했던 옛날의 그런 모습들이라면 Promise를 쓰면은 방치하지 않고 에러까지 잡아낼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까지만 저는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마지막으로 ECMAScript에서 이천십오 년에 또한 이에스식스로 알려졌는데요. 이게 이천십오 년에 그러니까 발표된 것 같아요. Promise가. 이천십오 년 전까지는 발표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사실 Promise에 그렇게 익숙하지 않습니다. Promise를 많이 써본 적도 없고요. 하지만은 최근에 이제 개발하다 보니까 Promise를 이렇게 front 쪽에서 넣는 경우가 있고 이런 내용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내용으로 쓰는 것들도 간혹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해하는 차원에서 우리 backend 개발자들이 이해하는 차원에서 이거를 공부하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오늘 정도의 내용이면 충분히 우리 backend 쪽에서는 아, 이런 내용이었구나 라고 넘어가도 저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Promise고요. 그러면은 또 마지막 남은 게 async await가 있는데 요거까지 한번 이해해보고 저는 이번 어, 설 연휴에 제, 어, 자바스크립트 async를 마무리하면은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async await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